자, 이어가지고 백십구 페이지 이렇게 볼까요? 백십구 페이지 보기 전에 우리가 어떤 걸 볼 필요가 있냐. 우리가 앞으로 뭐 골막이, 바닥막이, 기승막이, 수제, 개간수로, 뭐 모래막이 이렇게 이 야기사방과 관련된 구조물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얘네들의 위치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지류가 만나는 밑에 부분에 뭐를 설치한다고 그랬지? 어, 사방댐을 설치합니다. 사방댐을 설치하는 위치 네 가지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고, 이 상류에다가 설치하는 게 골막이를 설치하는 거예요. 골막이. 우리가 지금 공부할 골막이. 이를 설치하고, 자, 사방댐 설치할 때는 당연하게 상류에 있는 지류에 골막이도 같이 설치합니다. 그냥 사방댐만 달랑 설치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자, 일단은 그 지류에서 내려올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토석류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유속을 감소시켜 주기 위한 골막이가 위에 설치되는데 하나만 설치하는 건 아니고 어, 지류에 따라 가지고 현장에 따라 가지고 계단식으로 또는 몇 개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설치하고 밑에 만나는 합류부에 밑에 사방댐을 설치하게 되고, 그 밑에는 바닥막이를 설치합니다. 바닥막이는 하나만 설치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예. 계단상으로 여러 개 설치합니다. 일단 골막이에서 여러 가지 토석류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내려오는 어, 토석류라든지 아니면 나무들, 예, 지장목 아니면 어, 물에 대한 유속을 사방댐에서 막아주지만, 밑에 혹시 모르는 토사에 대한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닥막이는 무슨 침식을, 종침식을 방지하는 거죠. 종침식. 그러니까는 혹시나 아, 사방댐에서도 거르지 못하고 내려온 어, 토사가 있을지 모르는 토사들을 막아주는 게 바닥막입니다. 바닥막이. 그 다음에 맨 밑에 이제 하천으로 가기 전에 어, 어, 경사로가 완만해졌을 때 설치하는 게 모래막입니다. 모래막이. 위치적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기승막이는 이 개상에, 이 개상에, 개상이고 개 아니죠? 얘 계곡이 이렇게 계곡이 돼 있으면 혹은 이런 식으로 계곡이 지나간다라고 했을 때 양쪽 여기가 넓어지지 않도록, 또는 이쪽 부분 얘가 유수가 쳐가지고 어, 횡침식이 일어나지 않도록 종방향으로 설치해 주는 게 기승막이야. 기승막이는 그래가지고 요 양쪽 부분, 이 양쪽 부분에 설치할 수도 있고, 여기 부분 필요한 곳에 양, 어, 양 옆에 설치하는 게 기승막입니다. 우리가 위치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사방댐은 물론 하나만 설치하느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그 계류의 길이라든지 아니면 물매라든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가지고 하나, 두 개, 세 개 설치할 수도 있어요. 그 밑에다가 설치하는 게 바닥막이에요. 바로가 아니고 지류가 좀 흘렀을 때 뭐 바닥, 사방댐이 끝난 다음에 바로 밑에다 바닥막이 설치하는 그런 구조는 아니고, 어, 계류가 굉장히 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필요한 위치에다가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맨 위에 골막이, 사방댐, 바닥막이, 모래막이, 그 다음에 기승막이는 개 안에, 양 안에, 양안 중에 횡침식이 일어날 수 있는 곳에다가 설치하는 종공작물이에요. 횡침식을 방지하는 종공작물이 기승막입니다. 요걸 보고 우리 책을 보면 알겠고, 또 수제란 게 있는데, 수제는 기승막이는 여기 사면 횡침식이 일어나지 않도록 종방향으로 쭉 따라가지고 어, 돌을 쌓아주는 거죠. 어, 얘가 들이쳐도 깎이지 않도록. 수제는 물의 흐름을 바꿔주는 건데, 수제는 물이 이런 식으로 흐르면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수제를 설치합니다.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흐, 어때? 유속이 감소되고 물의 방향이 바뀌겠죠. 수제도 마찬가지로 횡침식을 방지하기 위한 종공작물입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우리가 쭉 앞으로 공부할 내용들인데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기 때문에 설명드린 겁니다. 골막이 한번 읽어볼게요. 별표. 침식성 구곡에 밑줄 유속을 완화시켜 종횡 침식을 방지하는 횡, 횡공작물이죠. 그죠? 수세를 줄여 상각을 고정하고 토사유출 및 사면 붕괴를 방지하기 위한 횡공작물이라고 했어요. 곡선부에 설치하는 거는 피해 주는 게 좋아요.